찬미예수님, 오늘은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날이 온다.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다윗을 위하여 의로운 싹을 돋아나게 하리라. 그 싹은 임금이 되어 다스리고 슬기롭게 일을 처리하며 세상의 공정과 정의를 이루리라. 그의 시대에 유다가 구원을 받고 이스라엘이 안전하게 살리라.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주님은 우리의 정의라고 부르리라. 그러므로 이제 그날이 온다. 주님의 말씀이다. 그때에는 사람들이 더 이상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오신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한다 하지 않고 그 대신 이스라엘 집안의 후손들을 북쪽 땅에서 그리고 당신께서 쫓아 보내셨던 모든 나라에서 데리고 올라오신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한다 할 것이다. 그때 그들은 자기 고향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양들을 흩어버리고 당신도 저버린 목자들을 엄하게 질책하신 다음 당신께서 직접 내려오시어 양들을 다시 모아들이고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이전에 살던 곳으로 데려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날이 온다. 내가 다윗을 위하여 의로운 싹을 돋아나게 하리라. 주님께서는 성탄의 땅을 진정으로 다스리고 정의와 공정을 이룰 싹을 세상에 주십니다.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한 아이로 참으로 외부의 힘이나 인간의 현세적 특성에 좌우되지 않는 싹으로 나타납니다. 이 싹은 무한한 사랑에 힘을 두고 있습니다. 그 사랑은 주님을 하늘에서 내려오시게 하고 당시의 거리와 광장에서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도록 인도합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레미야가 행한 예언의 완성을 봅니다. 오래전부터 예언된 탄생 사건은 요셉의 개인적이고 매우 고통스러운 인생과 함께합니다. 하느님의 큰 선물은 일반적으로 큰 시련에 따릅니다. 요셉은 희생을 감수하며 자신과 모든 이를 위한 특별한 은총, 곧 세상의 구세주이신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는 은총을 받습니다. 동시에 내적 기쁨과 완전한 정절을 통하여 마리아와 영적으로 결합하는 삶을 주, 준비합니다. 요셉의 강한 마음과 부드러움에 탄복합니다. 의로운 사람인 요셉은 마리아를 고발하면 그녀가 수치를 겪게 될 것이므로 남몰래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합니다. 남모르게 희생을 받아들이는 것은 요셉의 강한 마음의 표지이지만 이보다 더 인상적인 것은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의 부드러움입니다.
요셉은 천사가 전하는 소식에 갇혀있지 않고 희생할 준비를 하며 하느님 말씀에 열려 있습니다. 주님의 천사는 요셉이 열려있는 사람임을 알고 그에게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을 전하면서 하느님의 큰 약속을 드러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 말씀은 어, 요셉, 가브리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시어서 어, 마리아와 혼인을 할 것을 얘기하고 또 성령으로 어, 마리아가 임신한 아기는 성령으로 인한 것이다 라고 고지해주는 내용인데요. 우리는 어, 성모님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는 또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알고 있고 기도드리는데 어, 요셉 성인은 잘 어, 상대적으로 많이 기도하거나 음, 묵상하지 않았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저, 저 자신은. 근데 오늘 복음 말씀에서 요셉 성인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어, 정말 의로우신 분이고 또 주님 말씀에 순종하시고 마음이 완고하기보다는 굉장히 부드러운 분이시구나. 그래서 하느님께서 선택을 하셨구나라는 음, 그런, 그런 굳은 믿음이 보였어요. 그래서 우리 삶 안에서도 이런 요셉 성인의 음, 주님에 대한 마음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부드러움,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고 또 비굴하지 않고 의로운 이런 모습 그리고 희생을 받아들이는 그런 겸손한, 겸손한 마음 자세를 음, 요셉 성인으로부터 음, 본받고 해야겠다는 어, 묵상을 좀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요셉 성인에 대해서 좀 묵상을 하시면, 어, 하시는 하루가 되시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